볼보이 택틱스에서 한지원을 연기한 배우 염민혁이라고 합니다.
권정우를 연기한 최재혁이라고 합니다.
My baby, it's you. 나와 다른 모습 너를 처음 봤었던 날에 우리 얘기는 이미 시작됐었고 It's you, I mean I love you. 내 걸음이 닿는 어디든 널 찾아가 손잡을 거야. It's you. 시원한 바람이 불었던 그 자리, 그 사이사이 봤던 네 표정 보던 내 마음, 넌 미소 짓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어. 널 보려고 담아보려 그냥 말을 걸었어. 우리 같은 이 시간 같은 순간 속에 이제 서로를 바라보기로 해. My baby, it's you. 나와 다른 모습 너를 처음 봤었던 날에 우리 얘기는 이미 시작됐었고 It's you, I mean I love you. 내 걸음이 닿는 어디든 널 찾아가 손잡을 거야. It's you. Oh, 조금 지친 날들은 너의 곁에 있을게. 따스한 미소로 너를 감싸 안을게. Oh, 기분 좋은 날들은 너와 함께 웃을게. 그렇게 너와 난 이제 blooming for love.
우선 바쁜 와중에도 저희 볼보이 택틱스를 응원해주려고 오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사실 많이 떨려가지고 그만큼 더 열심히 준비했었어요. 잘하려고 했었고, 그래서 팬 여러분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우선 저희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팬미팅이라는 게 처음이라서 좀 많이 걱정도 되고 어떻게 무대에서 행해야 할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일단 제 캐릭터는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긴 한데
이거 뭘 만들었습니까?
음이탈.
음이탈로, 네.
그리고 예능캐.
네. 예능감이 상당해요.
네. 장난이고요. 그냥 민혁이랑 저랑 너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보내주신 시간과 정성에 보답을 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부족했겠지만 너무 저희는 뜻깊은 경험을 했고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연기하는 데도 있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